오, 참.
야, 정말 못 올라가나?
뭐 있어, 사람?
제설자.
우와. <laughs> 우와, 눈 진짜 대박이다, 야. 눈 다 보이네, 얘.
몇 도고? 2.2도가?
2점,
2도고 습도가 6.3 그거야?
근데 재석이는 또 좀 안다 갖다 놔. 저 뿌릴라 그러나.
그러게. 이참에 씨 뭐 뽕 뺄라 그러나?
이 씨발 재석이 안 뿌려야 된다, 오늘 하루 종일 본게 뭐.
아 근데 해줘야 돼. 혼합을 해야지. 좀 나가지. 오래 못 버틴다 이게. 야, 지금 리포트 왜 돌리냐?
점검하는가 봐.
초점이 안 잡.
우와, 눈 진짜 굴레. 우와, 이 대박이다. 아까부터 뜨거워졌다, 눈.
좆됐다. 내일도 못 나가는 거야 이거. 아.
내 코 고니까 난 저쪽 갈까.